네, 안녕하세요. 이제 지금 현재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그래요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69.7kg가 나왔고요. 제 키에 비해서 배가 약간 나온 거예요. 저희 나이대 정도 되면 다들 배가 약간 나오죠. 예. 저도 약간 나와 있는데 배도 좀 넣어보고 다이어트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금연에 이어서 다이어트, 이것까지 성공하면, 일단 건강에 한 발짝 다가서는 것 같아요. 어, 너무 급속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몸에 안 좋으니까, 막 그냥 이거를 다이어트 유튜버가 아니에요, 저는. 어, 삶의 모든 것을 다루는 그냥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 어떤 어떤 것들을 해보고, 느껴보고, 체험해보고 하는 유튜버예요. 그리고 저의 뭐 이제 나이에 맞는 얘기도 할 수 있고, 다 할 수 있으니까 제 나이에는 못할 얘기가 따로 없으니까. 어쨌든 다이어트를 어, 이 키로수에서 이제 63kg가 목표입니다. 63kg가 될 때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켜봐 주시고 어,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